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란다 어, 재배치를 했답니다. 저희 웃자란 <laughs> 다육이들이 일주일 동안 일강목을 하고 들어가고 어, 들어갔던 애들이 다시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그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또 햇빛 적응하는 게 또 시간이 걸리거든요. 너무 오래 또 안에 있다가 나오면요 또 타요. 그래서 금세 또 나왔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네들은 많이 대우받는 애들이죠. <laughs> 어, 많이 대우받는 애들인데 그렇지 못하면 많이 웃자라고 초록댕이로 있어요. 그리고 또 초록댕이 있는 애들이 또 나오면 또 많이 타고 그래서 얘도 지금 어, 안에 분갈이하고 사실 얘가 좀 고급종이에요. 독일 에보니 철화거든요. 얘를 그 분갈이 뿌리 안착이 안 돼갖고 음, 베란다 안에 많이 뒀더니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래갖고 햇볕 이제 장마가 되기 전에 좀 많이 다져져 놔야 되기 때문에 어, 거리대에 좀 나갈 때 이렇게 많이 탔습니다. 까맣게 막 그 응애가 꼭 상처를 낸 것처럼 이렇게 많이 지금 됐어요. 그래갖고 지금 다지는데 너무 심하게 타면요 화상 입은 것처럼 사람들이 뭐 맷도 화상, 맷도 화상 입은 것처럼 심하면 얘네들도 나중에 그 허물이 벗겨져요. 제가 어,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허물이 그 이렇게 떼어내면 상처 딱지 그 떼어지듯이 떼어집니다. 이렇게 지금 얘가 독일 에보니 철화입니다. 얘도 귀한 애 많이 보이지 않는 종이죠. 얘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다육이 사실 때. <laughs> 어, 얘는 블랙킹. 얘는 저희 집 묵둥이 립스틱 자구를 두 개를 품었고, 얘가 지금 집시인데 일주일 동안 그 베란다 안에 있던 색깔을 많이 뺐어요. 그래갖고 지금은 연봉하고 같은 색을 내고 있죠. 얘가 핑크색이 좀 이렇게 밝은 그런 색이 나는 애들인데, 음, 연봉하고 그 뭐라 그럴까, 어, 연봉하고 집시하고 <laughs> 차이점이 얘네들은 좀 밝은 색을 내요. 자주빛 밝은 색. 연봉은 좀 약간 다크한 그 어두운 색을 내고 그러는데, 그래서 지금 또 많이 웃자라는 것 같아 갖고 얼른 내놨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비를 맞고 베란다 안에 있다 보니까 애들이 쑥쑥 자라요. 그래서 이제 햇볕에 좀 다지려고 내놨는데, 얘는 지금 요 아이가 어, 요 아이가 베라기스랑 어, 멘도사랑 닮은 베라기스예요. 이렇게 요 아이가 베라기스, 아, 멘도사. 입장이 멘도사가 훨씬 크고 어, 별 차이는 없는데 얘네 베라기스가 멘도사보다 되게 작아요. 그래서 얘도 멘도사도 그렇게 큰 잎은 아니거든요. 소형종이죠. 얘네들이.
얼굴이 지금 여기가 많이 꺾여서 어, 허전해 보이는데 귀엽고 예쁘고 얘가 또 번식력이 되게 좋다 그래요. 멘도사가. 근데 얘네들도 햇볕을 너무 좋아하는 애들이라 햇볕 좋은 창가, 어, 햇볕 좋은 창가 잘 들어오는 곳에는 다복하게 아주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멘도사입니다. 근데 그늘에서 키우면 되게 못나지고 번식도 많이 안 돼요. 확실히 햇볕이 좋아야 애들이 자구도 많이 달고 그 자구 또 잎꽂이도 잘 되고 잎꽂이도 풍성하게 클 수 있는 멘도사. 근데 그늘에 키우면 상당히 못나지는 멘도사이고, 얘가 베라하기스예요. 얘도 그 거리대 분갈이하고 노숙을 웃자라는 순위, 저희 집에서도 얘도 상위권이거든요. 그래서 햇볕에 달달 굽고 일주일 비 맞고 들어와 있다가 다시 나간 거죠. 어젯밤에. 그래서 이렇게 있고, 모듬 심은 애들도 얘도 지금 그늘에서 많이 다져지고 나갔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색깔을 많이 빼고 있어요. 매직 골드잼. 그러니까 그늘에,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베란다 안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물을 많이 빼요. 지금 생장점 있는 데가 초록초록해지고 있죠. 약간 갈색으로 변하고 짙게 물드나 했더니 얘가 색깔이 이제 어, 오늘 날씨가 되게 뜨거워요. 햇볕이 여름같이. 어, 이렇게 어, 거리대 나와서 뜨거운 햇빛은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 이제 여름이 코앞인 것 같아요, 진짜. 어, 이렇게 물을 빼고 있습니다. 매직 골드잼. 그래도 되게 노릇노릇하게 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퍼플 딜라이트 잎꽂이를 키우네요. 미니 꽃병에 심어져 있는데 빼면 안 될 것 같네요. 잎꽂이를 주변에 좀 많이 심어줬는데 떨어졌네요. 이게 정리해주고, 파랑새, 파랑새도 잘 크고 있고, 얘가 진짜 묵은 퍼플 딜라이트죠. 매우 키우기 쉬운 종이에요. 이 아이가 매우 키우기 쉬운 종입니다. 아주 다져지면 진짜 작품 같죠. 얘네들도 얼굴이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제가 많이 목대를 많이 드는데 뿌리가 이렇게 젖으면 젖은 대로 보이고, 이렇게 구멍이 없어도 잘 키울 수 있어요. 구멍이 없어도 이렇게 뿌리가 진짜 다져지게 잘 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음 뭐라 그럴까, 아주 잘 크고 있어요. 그러니까 놀라울 정도로 구멍이 없는데, 아, 이게 또 그 뭐라 그럴까, 흙 떨어지는 거 싫어하시고 밑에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또 벌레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구멍이 없는 화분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원래 벌레는 많지 않지만 어 요렇게 갖고 키우면 깔끔하게 키울 수 있고, 이렇게 구멍이 없다 <laughs> 얘기하시면 왜 구멍을 안 뚫었냐고 구멍 뚫는 법을 가르쳐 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일부러 구멍 없는 곳에 많이 키워요. 이렇게 없는 곳에 키워도 애들이 더 잘 자라는 <laughs> 것을 어, 볼 수 있어요. 그래갖고 뭐라 그러니까 이게 흙이 적게 제가 이제 각박하게 심으니까 애들이 아무래도 어, 흙이 없다 보니까 물마름이 상당히 좋은데 빗물은 잘 안 말라요. 그리고 온도가 낮을 때는 잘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그 습을, 흙이 각박하다 보니까 그 습을 유지를 해주다 보니까 얼굴을 다져지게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왜 루비 레크레스를 이렇게 꽂아주는 이유 알죠? 어, 장마철에 이제 내가 다육이를 많이 보낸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루비 레크레스를 제가 이거를 많이 알렸는데, 어, 그래서 많이 따라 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거예요. 제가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어, 여러분한테 다육이 그 처음 초보자님들, 내가 가습으로 많이 보낸다, 가습으로 많이 보내고 다육이를 잘 못 키우고 요번에 그 오월 달에 분갈이를 할까 말까, 그리고 다육이를 들여와서, 어, 어떻게 그 지금 들여와도 되나요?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아주 왕초보인데 지금 다육이를 데리고 와도 돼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들어와서 분갈이 해도 돼요? 물어보시는데, 제가 저도 초보 때, 어, 한 삼 년 정도 이제 해갖고 립스틱 얘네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봄, 그 이때 스승의 날 전에 데리고 와서 지금 이게 이천십삼 년도에 데리고 온 애들이거든요. 스승의 날, 그러니까 오월 달이죠. 오월 십오일 좀 전에 데리고 와서 분갈이 해갖고 아직까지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얘가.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 머리 잡으면 안 되는데 자꾸 이, 화분이 너무 커서 대품이라 이렇게 보면 자구도 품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도 품고 있죠. 이게 립스틱이 진짜 아주 오래간만에 이렇게 새끼를 품은 거예요. 이천십삼 년에 들어서 지금 이십일 년이니까. 이렇게 해서 자구를 품고 스승의 날 전에 데리고 와서 스승의 날 선물용으로 데리고 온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이. 그래서 지금까지 잘 키우고 있는데, 내가 그 이제 분갈이를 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화분이에요. 화분인데, 그리고 초보자님들 화분을 크게 쓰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분갈이를 내가 하고 싶고 다육이를 너무 데리고 싶은 분들은 화분을 지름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가 널어, 넘어가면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관리가 매우 필요하고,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는 그냥 막 키워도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내가 진짜 여, 이제 장마철이 되기 전에 뿌리 안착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화분의 절반을 마사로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절반을 마사로 하게 되면 너무 무거워요, 화분이. 그래서 제가 요즘에 펄라이트를 많이 쓰죠. 펄라이트. 그리고 뭐 맛에 라돈이 들어가서 안 좋다는 얘기도 있고 해서 제가 이제 뭐 그 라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거리대 이렇게 많이 내놓고 키우다 보니까, 어, 중량감을 좀 줄이기 위해서 펄라이트를 많이 씁니다.
어, 요게 펄라이트예요. 그 배양토에 많이 섞여 있는 가벼운 돌 아시죠? 이게 진주암을 천도시에서 뻥튀기처럼 뻥 튀겨서 어, 가볍게 한 뭐 그런 뭐 진주암? 뭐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마사토 대신 제가 얘를 이제 배수층으로 써요. 이게 너무 무거워요. 이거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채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걸이대가 무겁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쓰게 된 게 펄라이트인데, 신기하게도 펄라이트가 이게 뭐랄까 그 안에 흙속을 되게 가볍게 해주고 흙마름을 되게 좋게 해줘요. 그래서 어, 다육이 심을 때도 얘를 많이 섞어서 쓰는데, 외국분들은 그 뭐라 그럴까 그 아메리카, 아메리칸 그 그쪽에 유럽 하여튼 그런 분들은 마사토 이런 돌을 많이 안 써요. 거진 배양토에다가 펄라이트만 섞어서 많이 써요. 그래서 펄라이트, 그러니까 배양토 자체에 펄라이트가 많이 섞인 거죠. 그러니까 흙이 너무 가볍고 그 흙 속에 공기층도 원활하게 해주고 흙도 가볍게 해주고, 그래서 제가 펄라이트에 키워보니까 다육이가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아주 그냥 <laughs> 껑충 아주 성장을 너무 잘해갖고, 그래서 이렇게 밑에 보면 얘도 마사로 이렇게 쳐져 있는데, 마사로 안 하고 요즘에는 펄라이트로 배수층을 해줘요. 이렇게 배수층을 해주는데, 이렇게 이제 내가 이제 어 이렇게 위험한 이제 초보자님들 시기 분갈이를 하실 때는 배수층을 어 뭐 팔 센티미터 지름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리고 너무 높게 높은 화분을 쓰지 마세요. 이렇게 길다란 높은 화분을 쓰지 말고 낮은 화분, 낮은 화분을 쓰세요. 낮은 화분. 이렇게 높이가 한 팔 센티미터, 그 지름 팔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화분. 그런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심게 되면요. 그리고 배수층을 삼십 퍼센트 해줘도 물이 잘 마르는데 오십 퍼센트 정도 절반을 그 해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마사나 아니면 펄라이트로. 근데 저는 이제 마사를 강추드리진 않아요. 펄라이트가 훨씬 가볍고 애들이 잘 크는 거를 제가 이제 실험을 해봤기 때문에 펄라이트를 많이 쓰는데, 화분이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럴까 낮은 화분은 괜찮은데 높은 화분 같은 경우 펄라이트를 밑에 이렇게 높은 화분을 펄라이트를 깔게 되면 위에 애들이 머리가 무거우면 이게 많이 자빠져요. 그래서 위험하기 때문에 깊이감이 있는 화분 같은 경우에는 음, 마사를 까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뭐 지름 팔 센티미터에 뭐 어, 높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 하시면 그냥 뭐 펄라이트 깔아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펄라이트를 한 오십 퍼센트 아니면 뭐 마사를 오십 퍼센트 정도 깔아주시고, 배양토 여기 심어져 있는 흙 있죠. 요 흙을 팔십 퍼센트를 마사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를 배양토. 이제 상토를 하시면 안 돼요. 상토는 물이 잘 마르지 않고, 그 상토는 그 아기들 그 전용 흙이라고 보시면 돼요. 새싹들 키우는. 그래서 어, 상토를 쓰시지 마시고 배양토를 섞어서 심어주시게 되면요, 어, 무지 그 물마름도 좋고 잘 자라고, 화분이 작다 그래서 애들이 잘 안 자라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화분 작은 화분에서도 얼굴을 되게 키워요, 애들을 많이. 작은 화분에서도. 그래서 그런 걱정을 안 해주시고 너무 말려서만 키우지만 않으시면 되는데, 이게 환경이 다 다르다 보니까 어, 그거는 이제 점차 점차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주 다육이를 잘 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진, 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다육이에다가 루비앤 레크레스를 이렇게 꼽아놨죠. 이게 왜 그러냐면 물마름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화분 속에 그 수분을 금세 빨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진짜 다육이 키우는 게 꽝손이다 그러면 이 루비 레크레스가 또 번식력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이렇게 뚝 끊어갖고 이거를 제가 최초 우리나라에서 <laughs> 많이 알려갖고 많은 분들이 시도를 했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뚝 끊어갖고 흙에다 그냥 꽂아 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이 뿌리를 금세 내려요. 뿌리를 금세 내리고 삼 일 있다가 얘 주변으로 물을 아, 살짝 주세요. 살짝. 그 습을 유도해주면 금세 뿌리가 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고 그러면 얘가 여기 화분 속에 있는 그 흙을 어, 그 뭘까, 무름을 예방해 주는데 가장 효과적인 그 꽝손들, 다육이 많이 죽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루비앤 네크레스 제가 모양으로 <laughs> 심어 놓은 게 아니라 음, 더불어 잘 크라고 이 화분 속 물 관리를 네가 좀 해주고 좀 부탁해 하는 그 의도에서 이렇게 같이 심어준 거예요. 어, 이거는 제가 우리나라에서 최초 제가 연구를 해갖고, 어, 많은 분들한테 아주 꿀팁을 전해준 거죠. 그래갖고 요렇게 해서 심어주시면 다육이도 잘 자라고 루비앤 레크레스가 화분 속 물관리를 뽀송뽀송하게 물마름을 좋게 해주기 때문에 아주 더불어서 잘 자랍니다. 근데 루비앤 레크레스가 취약한 게 한여름 그 삼십삼 도가 넘어가면요, 삼십육 도서부터 줄기가 말라요. 어, 줄기가 마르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 고온에 약해요. 한여름에. 그래서 많이 말라 죽어요. 그래서 햇볕 너무 뜨거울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노숙이 잘 되고 뭐 그런 애들은 잘 버티는 애들도 있는데 약한 애들은 줄기가 말라서 많이 죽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음, 초보자님도 하, 지금 분갈이를 하시면 아주 잘 키울 수 있어요. 저도 이거 삼 년, 삼, 사 년 키우고 나서 데리고 온 애들이야, 얘네들이. 그래서 뭐 오월 달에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아주 잘 크고 있어요. 그래갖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내가 걱정이 된다 그러면 저처럼 루비앤 레크레스를 사다가 이렇게 보면 뚝뚝뚝뚝 많이 끊어졌죠. 되게 더불어 잘, 잘, 잘 살아요. 그래서 얘가 구멍이 없는 화분에도 이렇게 루비앤 레크레스를 꼽아줘 갖고 얘가 물 관리를 잘 해줘요. 그래서 금세 물마름이 때 여기저기 많이 꽂혀져 있죠, 루비앤 레크레스가.
그래갖고 화분 속 물 관리를 잘 해준답니다. 그래서 분갈이 초보자님들은 어, 배양토 양을 줄이시고 마사토 함량을 높이시고, 마사토 그 꼭 많이 쓰지 않으셔도 돼요. 펄라이트를, 그러니까 물마름이 좋게 하는 흙을 섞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돌 같은 거. 그러니까 굳이 마사 팔십 퍼센트 하려면 너무 화분이 무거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펄라이트를 한 포대 사시면 진짜 쌀까님만한 한 두 배만한 게 <laughs> 만 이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그래갖고 입자를 너무 얇은 거 쓰시지 마시고요. 이게 얇은 거랑 굵은 거랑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얇은 거는 많이 이렇게 나중에 쓰다 보면 얘네들이 펄라이트가 뻥튀기 같아 갖고 많이 쩍쩍쩍쩍 갈라지고 가루가 되기 때문에 굵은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러블리 로즈 제가 심을 때도 여기다 펄라이트를 되게 많이 넣거든요. 지금 그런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얼굴이 완전 대빵만해졌죠. 이렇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얘가 그늘에서 지금 일주일 있더니 <laughs> 아주 얼굴이 진짜 빵빵해졌어요. 잎, 잎을 제가 한 번 더 떼어줬거든요. 잎고 잘라고. 얘네들이 좀 귀해갖고 잎꽂이에 욕심이 나서 요즘에 잎을 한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띄워줬는데도 이렇게 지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워갖고 수확을 하는 거죠. 잎을 떼서 그 잎으로 또 잎꽂이도 하고 또 번식도 하고, 이렇게 다육이는 키우는 재미가 쏠쏠해요. 이렇게. 어, 오늘 보니까 많이 시들었네요, 꽃이. 그래서 얘를 한번 잘라줄까 합니다. 꽃대, 꽃대 잘라주기 전에 여기서부터 좀 말랐네요, 얘가. 여기서 말라져 있고 꽃대가 말라져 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줬어요. 꽃대가 지금 물음이 오듯이 약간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죠. 줄기가 마른 거죠. 왜 그랬을까? 이렇게 두고 봐야 되겠네요. 하여튼 이렇게 지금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해갖고 쫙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초보자님도 분갈이를 해도 되는데 이제 물관리가 그 수분이 잘 마르게 어, 배수층을 높게 한 오십 퍼센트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잘 자라요. 물만 그 잘 챙겨주면요, 화분이 작고 어, 마살 함량이 높아도 애들이 얼굴을 대빵만하게 키워요. 근데 너무 말려서 키우니까 얼굴을 많이 줄이는 거예요. 오히려 배양토가 많아서 웃자라면 되게 밉게 자라거든요. 콩나물처럼 자라기 때문에 각박하게 마사 함량이 높을수록 애들 얼굴이 짱짱해져요. 단단해지고. 어, 그런 걸 이제 초보자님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한 몇 년을 키워봐야 이제 그런 게 터득이 돼요. 뭐 일, 이 년, 삼 년 <laughs> 그런 거는 이제 터득이 감이 올까 말까거든요. 이제 얘네들이 일 년 키워봐서 그거를 다 키웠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해마다 그 기후도 틀리고 얘네들 몇 년을 겪어봐야 그 습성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내가 진짜 어, 다육이를 너무 좋아하는, 키우고 싶은데 어, 키우기만 하면 죽어. 그러면 너무 과하게 화분을 크게 하지 마시고 지름 팔 센티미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런 토분이 사실 초보자님들이 아주 키우기 쉽거든요. 그리고 다육이 전용 화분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이렇게 달렸어요. 얘는 다리가 없구나. 다리가 달렸는데 다리가 있는 화분이 이렇게 보면 다육이 화분이 이렇게 다리가 달렸어요. 그래갖고 환풍이 잘 되거든요. 이렇게 작은 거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는 거죠. 큰 걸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작게 한 삼 년 정도 키워보시고 이제 습성을 어느 정도 알고 케어가 된다 그러면 화분을 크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제 어느 정도 습성을 알기 때문에. 근데 습성을 잘 모르는데 화분을 크게 하고 흙이 많이 들어갈수록 물이 잘 안 마른다고 보시면 돼요. 큰 화분이라고 얘가 크다 그래서 물마름이 빠른 건 아니거든요. 어, 화분이 클수록 물마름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어, 배수층을 한 오십 퍼센트 아까 제가 보여줬죠. 절반을 지금 내가 이제 다육이 분갈이 하고 싶어 데리고 왔는데 절반을 이렇게 마사를 해주시고 위에는 배양토, 물마름 상당히 빠르겠죠. 흙이 위에서부터 말라요. 밑에서부터 마르는 게 아니라 이게 마사가 깔아져 있으면 여기가 약간 공기층이 형성이 좀 되어져 있거든요. 미세하게. 그래서 어, 물이 위아래로 빨리 마를 수 있고 위에서부터 서서히 마르기 때문에 위에는 좀 양분 있는 흙이 배양토가 물마름이 좋지가 않거든요. 마사는 물마름이 좋은데 그래서 양분 있는 흙을 위에다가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 양분을 취하고 서서히 물이 위에서 마르기 때문에 배양토가 위로 갈수록 많고 밑으로 갈수록 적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보가 바뀌어서 오, 그 올리신 분들도 있어요. 저 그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근데 조회수는 상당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게 뭐라 그럴까, 환경이 틀린 것보다 약간 이렇게 정보가 좀 어긋나게 올라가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위에가 그 배양토가 많아야 물마름이 좋아요. 밑에 배양토가 많으면 아무래도 위에서 물마름인데 여기가 너무 촉촉하게 있으면 물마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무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양분 있는 흙을 많게 해주고 밑으로 갈수록 물마름이 좋는 요런 그 뭐 마사나 펄라이트, 뭐 에스라이트 뭐 그런 거, 에스라이트도 어, 위에 배양토를 많이 섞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흙이 잘 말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 초보자님들은 근데 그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마사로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물마름을 좋게 하시게 되면 어, 지금 분갈이 하셔도 되고, 정 내가 이제 그렇다 그러면 루비앤 네크레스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루비앤 네크레스 요런 애들 사다가 여기다 이렇게 같이 꽂아주는 거예요. 어, 꽂아주고 얘네들은 그냥 뿌리 없이 뚝뚝 이렇게 끊어서 심어줘도 금세 뿌리를 내린다 그랬죠. 그러면 더불어 이렇게 잘 자랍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 분갈이를 하시면 걱정될 물마름을 좋게 심어주시고, 어, 내가 진짜 어, 나는 불안정해, 어, 죽일 것 같아. 그럴 때는 이런 루비 레크레스를 사다가 뚝뚝 끊어갖고 화분에다 다 꽂아주는 거야. 그렇다고 얘가 안 자라지는 않거든요. 더불어 되게 잘 자라요. 오히려 물을 나눠서 먹기 때문에 얼굴도 웃자라지 않게 탱탱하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꿀정보죠. 제가 최초 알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제가 <laughs> 되게 연구를 뭐 일 년, 이 년 한 게 아니라 몇 년을 키워보고 지금 어, 거진 뭐 몇 년이 뭐예요. 이렇게 한 지가 제가 한 칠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심은 지가. 예, 얘가 맨 처음에 애물단지에서 되게 웃자라고 이 발에 치이고 저 발에 치이고 그때는 어 뭐라 그럴까, 선반이 없어갖고 바닥에 두고 키웠기 때문에 되게 못나지게 진짜 그늘에 뒀더니, 근데 이게 하나를 제가 이제 떨어진 걸 입에 그 화분 속에다 뚝 꽂아 놨더니 걔가 엄지손가락만하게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화분 속에 그 수분을 얘가 다 빨아들여 갖고 얼굴이 탱탱하게 큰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줄기를 이게 잎을 떼면 안 되고 줄기를 끊어서 심어 주셔야 돼요. 그래 갖고 이제 줄기를 뚝 끊어 거기에다가 이제 물마름이 좋으라고 다 그거를 이렇게 해줬더니 물마름 좋고 보기에도 좋고 애들도 너무 잘 자라갖고 그때서부터 이제 제가 이제 유튜버를 할 때 그 꿀 정보를 많이 줬답니다. 제가 연구를 해서 여러분한테 팁을 <laughs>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걸 뭘 단순간에 뭐 해갖고 하는 게 아니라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빠바이.